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12시 정보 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시 정보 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정보 데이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정보나 지역사회 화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라사모가 라디오 한국과 함께 2013년 송년의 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소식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정보데이트의 두 분 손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익숙한 목소리 <laughs> 여러분 들으셨죠? 네, 먼저 라사모는 아니시고요. 라디오한국 사장이신 서정자 사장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또 오방쇼의 스타,
네.
어우, 예. <laughs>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진행자 이섭 씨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자끼리 오늘은 만났습니다. 네. 이 라사모가 라디오한국과 함께 송년의 밤을 연다고 그러는데 라사모가 뭔지 좀 설명해 주십시오.
네, 라사모는 라디오 한국을 사랑하는 모임이다. 그래서 라사모 했습니다.
네. 네.
네.
라디오한국을 사랑하는 모임. 그 실질적으로 이렇게 라사모가 형태가 있나요? 지금 바깥에?
네, 옛날에 한 10여 년 전에 있긴 있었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이런 그 함께 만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하지 않아서 좀 없게 됐는데, 사실 이번에 라사모를 하게 된 동기는요, 몇몇의 그 분이 함께 모였어요.
네. 그렇군요. 네.
라디오를 사랑하시는 분이. 그래서 아니 뭐 연말에 뭐 여기저기 다 파티를 하는데 라사모는 그런 거 없어요.
네네. 예.
그래요. 그래서 저희는 뭐 연말에 우리 가족끼리 그냥 조촐하게 합니다.
아,
그러니까 아 그러지 말고 그 라디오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또 이 라디오 진행자들을 보고 싶어 하는 사람도 많이 있고 그분들과의 이렇게 교감을 가질 수 있는 많은데, 그렇게 해서 라사모 모임이라고 해서 한번 송년의 밤을 만들어 보면 어떻겠어요?
네. 네. 네.
그래요.
아하.
네.
그 소리를 들으니까 참 괜찮다. 또 라디오를 그 오고 싶고 그분을 만나고 싶어도 수줍어서 또 계기가 안 돼서 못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그분들 만나고 또 라디오를 사랑하시는 그분들의 얘기도 좀 들어보고 또 그분들로부터 라디오의 앞으로 그 장래 발전이라 그럴까요?
예. 네. 네.
많은 조언도 있으실 것 같아서 아 그러면 이번에는 그렇게 한번 해보자 해서 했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자, 라디오를 사랑하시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요청해서 만들어진 송년의 밤 행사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주인공들인 라사모는 이제 워낙 바깥에 다 계시니까 다 모실 수 없고,
네.
네.
네, 라디오한국 측을 대표하는 서정자 사장 나오시고요. 진행자 또 이섭 씨 나오셨습니다. 2013년 이제 뭐 2주 정도밖에 남지 않아서 아쉬운 마음이 좀 가득하실 것 같은데 서정자 사장님은 어떠세요? 한 해를 보내는 마음이?
늘 보낼 적에는요, 아쉬움이 많이 남죠.
네. 그렇죠.
365일 하루하루가 다 아쉬움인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이섭 씨는 어때요?
<laughs> 네.
아, 저는 올해 의외로 또 바빴던 것 같고요.
오방쇼로. 네.
그쵸. 오방쇼를 또 하게끔 해주셔서 더욱더 이 라사모 분들을 만나게 된다는 게 저는 또 이렇게 가슴이 쿵쾅쿵쾅 뛰네요.
네.
네.
근데 이 라사모라는 말이 라디오를 사랑하는 모임이듯이 오방쇼도 좀 뭐가 있죠?
아, 오방쇼는 또 저 오방인들, 저희 오방인들이 많이 계세요.
뭐의 약자입니까, 이건?
오방쇼를 사랑하는 사람들이죠. 네. <laughs> 그래서 저희는 애청자님이라고 안 하고요.
네. 네.
그냥 저희 오방인님들이라고 하는데요.
네.
제가 이제 오방남이고요. 또 우리 한경림 씨가 오방녀가 돼요.
아. 근데 처음에 만들어질 때 생각은 오방쇼라는 게 오후에 방방 뛰는 쇼.
그리고, 네. 오후에 방방 뛰는 쇼인데, 솔직히 조금 요 오방쇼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면은요, 반발심이 좀 있었죠.
네. 네. 반발심.
예, 왜냐면은, 저가 이제 방송을 진행하면, 아, 재수없다, 뭐, 깨방정에, 오도방정에 진짜 못 들어주겠다, 그런 클레임이 가끔씩 들어왔는데요.
네, 네.
그래, 그러면 제대로 우리가 한번 깨방정 한번 떨어드릴게! <laughs> 이렇게 해서 만든 프로가 오방쇼예요.
네.
네, 네네.
그렇군요. 그래서 오후에 방방 뛰는 쇼이자 또 오도방정 쇼.
네. <laughs> 저희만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정말 오후 시간에 오후 1시부터 3시까지 팬들이 점차 이렇게 늘어나고 있다는 소식 제가 듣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송년의 밤 소식이 되겠는데요.
네.
그러면 이 송년의 밤 행사는 어디서 이제 열리나요? 다음 주죠?
네, 다음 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인데요. 저희가 그 트윈 레이크 골프장 컨트리 클럽에서 갖게 됩니다.
아우, 좋은 장소죠.
네.
네, 거기 보면은 이제 저희도 오디오 시설도 이제 저희 방송국 자체에서 잘 해놓겠습니다만은 바로 그 여기 3583 사우스 320가에서요 쭉 저쪽으로 내려가다가 보면은 그 왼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찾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이제 그 320가 서쪽으로 한 2마일 정도 직진해 가시면은 오른쪽 방향인 트윈레이크 상가를 지나자마자 한 100m 전방 왼쪽 방향에 있는데요.
예. 네.
혹시 찾아오시다가 모르시는 분은 253-838-0432로 전화를 하시면은 그곳 주소를 쉽게 찾을 수 있어요.
네. 그거 제 전화번호군요.
네, 그곳 전화번호입니다.
네. 자, 행사 일시는 이제 다음 주 금요일입니다. 12월 27일.
네.
아, 12월 27일. 이제부터 이제 카운트다운 되는 시점이네요.
그러네요.
27,
네.
네.
28, 29, 30, 31.
얼마 안 남았네요.
네. 자, 이 저녁 6시.
네.
아, 트윈레이크 골프장 컨트리 클럽인데요. 최근에 우리 한인들의 좀 뜻있는 한인단체 모임이 여기서 많이 모이더라고요. 분위기가 있어서.
네, 분위기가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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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소도 넓고
네.
그쵸.
또 맛있는 뷔페식이 또 준비도 되고.
네.
네, 근데 거기서는 그 그냥 평소에 이렇게 하는 뷔페와는 좀 차별화돼서요.
네. 네.
그 고급스러워요. 뭐 스테이크 나온다든지 또 와인이 곁들인다든지.
어우.
네, 좀 그날 괜찮으실 거예요, 아마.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그 행사는 이렇게 애청자들하고 이제 라디오 사랑 모임이 함께 모이는 장소이기도 하지만 또 쇼도 준비되는 거 아닙니까?
그쵸. 저희 라디오 한국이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뭔가를 보여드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laughs> 네. 네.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그런 모임이 될 것 같은데, 사실 우리 연말이 되면은 많은 그 한인 단체들의 모임이 있지만 사실 가기가 좀 부담스럽고 일반인들은 아이고 나도 가고는 싶은데 저기 뭐 회원도 아니고 뭐도 아닌데 어떻게 가나 하는 그런 부담감이 있으실 텐데요.
예. 그죠. 네. 음. 네, 네.
저희 모임은 다 내려놓으십시오. 다 내려놓으시고요. 라디오만 그냥 평소에 즐겨 들으셨던 분들은 누구든 오실 수 있는데, 네, 단지 장소가 장소인 만큼 이게 좀, 다 들어오실 수는 없어요.
누구나, 네. 미리 이제 신청을 좀 해주셔서.
네, 그래서 미리 신청을 하셔야 되는데요.
네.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많이 궁금해 하셨던 분들의 얼굴을 직접 보실 수 있다는 것. 그 어떤 그 중학생을 제가 만난 적이 있는데요. 저는 그 학생이 말하기를 이솝 씨가 아주 등치도 돼지 같고 <laughs> 그런 줄 알았대요.
네.
<laughs> 그러면서 저를 보더니, 나는 이렇게 그 한 분인지 몰랐다 이러면서 막 그랬는데요.
아, 예.
예, 저를 정말 저뿐만 아니라 많은 그 목소리만 듣던 분들은 정말 과연 어떤 분들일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음. 아하, 네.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아마 재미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네.
아마 얼굴 보시고 실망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laughs> 네.
물찬 제비죠, 뭐.
뭐 목소리는 너무 좋아하는데 실물 보니까 어머 아니네 이러는 분들도 계셨을 거고 그럴 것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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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아요. 그래서 허심탄회하게 만날 수 있는 그런 모임이 바로 이 라사모 송년의 밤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오방쇼의 짝꿍은 안 나오나요?
당연히 나와야죠.
당연히 나오죠.
예.
네.
한경림 씨도 나오고요.
예, 왜냐면은 뭐
예.
네.
저희가 각, 요거는 힌트인데, 팁인데요.
네.
네, 각 프로그램에서 이벤트들을 다 준비할 거예요.
각 프로그램에서.
네네.
와, 네.
네.
네네.
그리고 이번에는 오시는 애청자들을 위해서요. 각 테이블에 이 테이블은 뭐 오방쇼, 저긴 차 한 잔, 저기는 실버스도 이렇게 테이블에 놓고 그분들이 아 나는 저 테이블 팀을 만나고 싶다 그러면 거기 가서 앉으시면 됩니다.
네. 아, 네. 네.
그러면
예, 그 테이블에, 예,
앉았다가
담당자한테
예.
또 이동할 수도 있겠네요.
예,
아,
<laughs>
그렇지요. 네,
너무 이동을 하시면은 자존심이 상하는데.
다 봐야 되니까.
<laughs>
다 봐야 되잖아요.
네,
예, 아무튼 오방쇼 테이블에는 오방쇼를 진행하는 분들이 앉아 계시고요.
네.
네, 오후가 좋다는데 오후가 좋다 팀이 또 열심히 여러분들 맞이해서 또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 예. 그러네요. 네.
예.
어유, 라디오한국 진행자들이 좀 신경 좀 쓰이겠네요.
뭐, 그래도 진행자들이 신경을 지금 많이 쓰고 있고요.
네.
그날 또 무슨 의상을 입을지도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요.
<laughs> 네.
근데 정말 다들 지금 부풀어 있어요.
네.
예. 아, 우리의 나의 방송을 들어주시는 분들이 과연 어떤 분일지 늘 전화통화 저희 애청자분들 많이 전화 주시잖아요.
음.
저희도 그분들 얼굴이 궁금하거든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서로의 어떤 비밀을 알아간다고나 할까요? <laughs> 뭐 그런 느낌?
네.
예, 그런 느낌이 될 것 같아요.
그렇겠죠.
네.
네, 서로 친해지는 아주 값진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이제 꼭, 뭐, 오시는 분들 다 노래도 부를 수 있고, 춤도 출 수 있고, 뭐 그런 거죠.
많은 경연대회 있고, 네, 지금 여기서 미리 여러분에게 공개를 하면은 그날에 뭐라 그럴까요?
와인도 마시고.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네.
재미없어요. <laughs> 왜냐면, 네.
아마 차별화된 모임은 확실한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그동안 이곳에서 많은 모임이, 단체당 모임이 있잖아요.
네.
그 모임과 이번에 라사모의 모임은 좀 차별화된 모임.
네.
아, 우리도 저렇게 하면 참 좋겠다 할 정도의 차별화된 모임.
예. 그쵸. 예, 왜냐면은요, 다른 그 한인 단체나 이런 데 가보면은 그 주최 측만 그 무대에 올라가고 어떤 그런 게 많잖아요.
아, 네.
뭐 또 초대돼서 오신 분들만 노래하고. 근데 저희는 안 그래요.
네.
예, 누구든지 내 무대에서 어떤 걸 보여줄 수 있어요.
누구든지 주인공이 될 수 있군요. 와.
네.
그런 이제 제가 볼 때는 이제 이게 라사모라는 그런 모임은 사실 있었죠.
네, 네.
끊임없이 라디오를 챙겨주는 모임들이 있었는데 라디오 진행자, 특히 한혜진 씨 인기가 높잖아요.
어우, 예.
진행자들 많이 챙겨주고 이섭 씨도 팬들이 많아요.
두렵습니다. <laughs> 네.
근데 그런 여러분들이 다 오셔서 이제 공식적으로 라디오 사랑하는 모임이 결성이 되는 행사도 되겠네요.
아,
네.
네.
그래서 그 어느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사실 그날에 그 정식적으로 발족을 하자.
네.
라사모 모임.
아, 뜻깊은 행사네요.
그래서 거기서 회장도 좀 뽑고
어허.
아.
총무도 뽑고 모두 뽑고 해서 이거를 계기로 해서 앞으로 그 저희 라디오 한국의 행사가 있을 때는 라사모 모임들이 앞장을 서자.
네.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했어요.
네.
그러니까 팬클럽 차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가수나 연예인이 있으면 그 사람을 좋아하는 팬들이 생기고 팬클럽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네요. 네. 네. 그렇죠.
그런 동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주 뜻깊은 그런 또 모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라디오 한국이 벌써 16년이 지나서 17년으로 향해서 가고 있는데, 이제서 이제 공식적인 팬클럽 또 라디오 사랑 모임이 공식적으로 결성이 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역사적인 이벤트이기도 하겠네요.
그럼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이제 이섭 씨가 얘기하셨듯이, 이제까지는 쇼나 노래나 뭐 춤이나 이 손님처럼 봐서 보고 있었는데, 이제는 오시는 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거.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사실 라디오 방송도요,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면 더욱더 재밌어지는데요.
그렇죠.
우리 지역에 계시는 분들이 너무 참여도가 낮으세요.
네.
예, 참여하시면 훨씬 방송이 재밌어지고 하는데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번에 오시는 분들을 많이 좀 참여해서 같이 노래도 하고 춤도 출 수 있고 만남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하려고 합니다.
네. 네. 아, 고맙습니다. 이제 이섭 씨가 아무래도 사회를 볼 것 같고요.
예. 네.
이섭 씨 팬들도 많이 좀 와주시고, 또 잠시 후 1시부터 시작되는 오방쇼를 준비하셔야 되니까 이섭 씨하고는 여기서 빠이빠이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아, 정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1시에 또 뵙겠습니다.
네.
이섭 씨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서정자 사장님하고 좀 얘기를 더 나눠보겠습니다. 우선 이제 누구나 다 참가 가능한데 도대체 몇 분들이 오실지는 우리가 예상을 못 하잖아요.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 이번 오는 월요일이죠.
네. 네.
23일까지 신청을 받고, 네, 23일 월요일까지 받고, 왜냐하면 서로 뭐 가자 하는 게 주말에들 서로들 모여서 많이 의논을 한대요.
23일까지.
그래서 야, 우리 몇 명이 갈까.
네네.
그래서 사실은 이번 금요일까지를 생각했었는데 월요일까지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월요일까지 숫자가 파악되면은 그 쪽에다가 그 트윈레 쪽에다가 제가 예약을 해야 돼요.
네. 예약을 해야 되니까. 네.
그 한 사람이 갖는 돈이 그 46불 거의 50불이 돼요. 그래서 또 예약해놓고 안 오시면 또 우리 방송국 참 난처합니다.
네. 그렇죠.
근데 또 예약을 안 하시고 또 많이 오셔도 또 난처합니다.
그렇죠. 걱정이고. 네.
그래서 꼭 오실 분들은 그 미리미리 예약을 해주시면 고맙겠어요.
네. 이제 어제 오늘 이렇게 보니까 뭐 많은 분들이 지금 스스로들 전화들이 오고요.
네. 네.
예, 신청들을 해주시고 그래서 많이 오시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너무 많이 오셔도 150명 이상은 곤란하죠? 네.
<laughs> 네.
장소가 아마 그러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여러분들 많이 좀, 직접 전화 주시고 참가를 해 주시고요. 아무래도 이제 경비가 좀 많이 소요되니까, 이렇게, 디너 값은 각자가 좀 내셔야겠죠?
네. 예, 그 지금 50불 받는 것이 그분들의 디너 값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앞으로 이 방송국이 좀 더 부자가 되면은 앞으로 모든 분을 그런 회비 없이 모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고, 앞으로는 이 라사모를 계기로 해서 저희 방송국이 라디오 한국이 무슨 그 연예인을 불러서 뭐 초청 가수를 불러서 쇼를 한다든지, 또 여기서 모든 일을 할 적에 이 라사모들에게 저희가 좀 우대도 좀 하고, 네, 그런 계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귀중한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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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조용필 팬클럽 뭐 이렇게 하듯이 공연하면 티켓 하나씩 다 발송해주고, 뭐 하나가 아니라 두 장을 보내줘야 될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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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식으로 이렇게 공식적인 모임이 결성이 되면 또 라디오 한국에서도 이제 또 팬들에 대한 또 책임감 이런 게 또, 네, 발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자, 참가 신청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저희 방송국 대표전화 253-815-1212로 하셔서 지금 우리 저 홍승섭 전무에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저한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참가 신청을 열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몇 분들이 오시는지 한번 알아보고요. 또, 심지어는 뭐, 외국분, 그러니까 이 외국분들도 와서 노래 부르겠다 그러네요. 오늘 접수 제가 받아봤는데, 예, 엄마가 한국분인데 이제 딸하고 같이 와서 노래 부르겠다.
예. 네. 좋죠. 네.
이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는.
네, 그날 제가 살짝 한 가지 이섭 씨가 없어서 얘기해 드리는데요. 그 프로그램 중에 너만 가수냐가 아마 그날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노래 많이 연습하시면은 그 자리에서 진짜 상금도 줍니다.
오, 네.
아마 이런 얘기하면은 저기 할 텐데 현장에서.
현장에서. 네.
그래서 하여튼 참 재미있는 프로를 하고, 네, 그래서 그걸 이번에 송년 특집으로 저희가 2시간 만들어서 편집해가지고 송년 특집으로 내보낼 예정이 있습니다.
네. 예, 기대가 됩니다. 네. 아, 예. 자, 금년 마지막 날 12월 31일 오후에 이렇게 편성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이날 쇼를 아주 재밌게 만들어서 송년 특집으로 내보낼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실 수 있다는 것도 바로 여기죠.
네. 그렇죠.
여러분 목소리를 직접 담아서 방송 나갈 수 있고 또 한 해를 이렇게 또 보내잖아요.
그래서
한 해를 보내는데 뭔가 나오셔서 한 말씀씩 해주시고 라디오 한국의 발전을 위해서 정말 한 말씀 해주시고.
그렇죠. 네. 함께. 그럼요. 네. 또 어느 분이 그래요.
네.
거기 가면은 그 저기 언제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예요? 이러시는 분이 있어요.
네.
아쉬워서.
예.
그래서 제가 그 컨트리 클럽 측에서 6시서부터 밤 12시까지 잡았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더 놀고 싶으신 분, 더 춤을 추고 싶으신 분, 뭐 이렇게 아주 그날은 정말 프리하게 하루의 스트레스도 푸시고 또 서로 만나고 싶은 분들과 함께 만나고 꼭 그 라디오 우리 진행자뿐만 아니라 또 거기서 다른 사람과의 좋은 만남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음 놓고. 네. 그렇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정말 라디오한국 벌써 16년, 17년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만, 팬들과 이렇게, 방송국에서 무슨 창사 기념 이런 행사는 했어도 바깥으로 나가서 함께 즐기는 시간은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없었어요.
네.
네.
이건 어떤 기념비적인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그 행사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한국으로 전화하셔서요. 253-815 1212 전화하셔서 여러분 직접 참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건 그렇고 우리 서정자 사장님 이 라디오 한국의 한 해는 어땠는지 좀 조금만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다 얘기하지 마시고. <laughs> 네.
예, 다는 할 수 없지만요. 여기까지 그냥 어떻게 왔는지 솔직한 심정으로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지조차도 기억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왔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항상 이맘때만 되면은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아, 이랬을 걸 저랬을 걸 이렇게 하지만은요.
네.
또 올해도 그런 걸 같아요.
네.
그렇지만은 항상 해가 가면은 그것이 끝이 아니고 또 새로운 해를 맞이하면서 거기에 또 많은 기대를 해보고 아, 또 새로운 해는 뭐 이렇게 항상 그랬을 거를 빼고 이렇게 해야지로 이제 긍정적인 마인드로 좀 바꿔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금년은 그래도 이 SNS 시스템을 가동시켜서요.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네, 라디오가 이제 듣는 라디오뿐만 아니라 이제 보이는 라디오로 많이 변화되고 있는 과정이죠.
네. 그렇죠. 네.
네.
생각보다는 많은 분들이 그 몇몇 명씩 이렇게 일주일에 이렇게 뭐 왔다가 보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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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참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 라디오한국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2만 명 이상이 이렇게 들어와서 둘러간대죠.
네, 2주 전에 온 게 23,000 얼마인데 지금 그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한 예전은 그 뭐 거기 데이터가 다 나와 있으니까 그걸 보시면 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접촉을 하는구나 느끼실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아직도 이제 페이스북에 대해서 거부 반응을 하는 분들도 조금 계세요.
네.
거기 마침 페이스북의 어카운트에 등록이 되면 내 비밀이 다 드러나는 것으로 생각하는 그런 분들 많이 계시죠.
근데 사실 그건 아니거든요.
거기서 얻는 게 더 많잖아요.
네. 지금 그 페이스북에 들어가시면은 오방쇼에서 하던 영어 한마디 참 인기가 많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거 들으실 수 있죠. 뭐 모든 정보를 네, 오늘 프롬도 들을 수 있고, 네, 또 많은 분들이 출연했던 분 다시 들어볼 수도 있고, 거기서 얻을 수 있는 정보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네. 오늘 프로그램도 보시면서 들을 수 있죠. 네. 네.
그래서 꼭 저희 SNS, 이 페이스북에 여러분 꼭 한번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페이스북도 가동시키셨고, 또 트위터도 가동시키시고요.
그렇죠. 네.
네. 그 다음에 뭐, 이 여러 가지 어떤 전화로도 라디오를 듣게 해주셨고, 또 스마트폰으로도 라디오 들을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튜닝 라디오로.
네. 뭐 인터넷은 말할 것 없고요.
네.
네.
이제는 뭐, 이 전 세계 어디 가셔도 라디오를 항상 들으실 수 있는, 라디오 한국을 들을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네.
그래서 라디오 한국을 더욱더 아껴주시고요. 또 직접 오셔서 라디오를 움직이는 또 진행자들 함께 보시고, 특히나 우리 서정자 사장님 만나면은 방송 좀 이렇게 좀 만들어 주세요.
네. 오, 예.
그거 받아주시겠죠?
그럼요. 기꺼이 받아야죠.
네.
네.
자, 많이들 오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금요일입니다. 12월 27일 저녁 6시 페더럴웨이 320가입니다. 320가 I5 143으로 들어오셔서 그냥 직진을 하시면 이제 퍼시픽 하이웨이 99번 도로가 나오고 그것도 통과해야 되죠.
네. 네.
그냥 통과해서 약 2마일 정도로 쭉 2마일 정도 오시면은 오른쪽 방향으로 트윈 레이크가 보이고 거기서 또 한 100여 미터만 가면 왼쪽 방향으로 트윈 레이크 골프장이 보입니다.
320가. 네. 네.
네, 그걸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여러모로 오디오 시설도 참 좋다는 소문이 있어요.
네. 거기에 시설보다 또 저희가 또 오디오 시설 좋게 추가로 저희가 합니다.
네, 추가로. 네. 자, 볼만한 쇼도 저희들이 준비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직은 뭐 전부 공개는 않고요. 요 정도까지만 마치고 여러분의 신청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끝으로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것은요.
네, 말씀하세요.
이번 금요일로 필리핀 태풍 피해를 입은 사람들의 그 성금을 마감하거든요.
그렇죠. 네.
이번 금요일로요.
네, 네.
아직 며칠 남았는데 여러분 단 1불이라도 함께 좀 해주시고 각 지금 H마트에 모금함이 있습니다.
네. 네.
장을 보시러 갈지 거기 1불 50전이라도 좀 넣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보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라디오 한국이 이제 라사모와 함께 준비하는 2013 송년의 밤 소식, 라디오 한국의 서정자 사장님, 그 다음에 이섭 씨와 함께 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12시 정보 데이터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방송은 facebook.com에서 한글로 라디오한국을 치시거나 라디오한국 홈페이지 radiohankook.com으로 들어가시면 다시 들으실 수 있겠습니다. 잠시 후에는 바른말 고운말 그리고 1시부터 리미와 소비가 진행하는 오방시조가 방송되겠습니다. 활기찬 오후 시간 맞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